안녕하세요 여러분, 토동이 다육의 토동입니다. 제가 요즘에 그 바위솔 첫 가을 출시 물건들 세트 구매 판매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께 어저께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그 세트 구성한 걸로 바위솔 심는 거, 식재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까 해요. 아직은 날씨가 더워요. 그래서 좀 집 안으로 갖고 가셨을 때 일주일 정도 내 그 집 환경하고 맞춰서 적응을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흙을 다 털고 분갈이를 하시는 게 좋은데요. 저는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제가 일단 흙을 다 털어보겠습니다. 요거 윌리엄 한몸 군생인 줄 알았더니요, 제가 다 털어보니까 붙어있는 것도 있고 떨어져 있는 것도 있어요. 그렇지만 밥이 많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거 윌리엄, 길람스, 텍스트롬, 또 그 루즈, 저는 요 로즈 봉황은 안 넣었어요. 왜냐면 개수가 좀 부족해요. 여러분들한테 안 갈까 봐서. 그래서 다른 걸로 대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요 브론즈, 그 다음에 백두몽골, 플로트, 뭐 요런 종자 요런 걸로 제가 이렇게 지금 이제 분갈이 영상을 담겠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심으시면 돼요. 함께 하실까요? 자, 여러분 아까 보여드렸던 세트 구성한 거 요렇게 다 손질해서 다듬었습니다. 흙 요렇게 다 털어주세요. 다 털어주고 요것도 요렇게 보시면 하엽 있죠? 하엽 다 띄워주세요. 그냥 어차피 하엽이요, 이거 다 띄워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지금. 근데 집에 가시면은 이제 요렇게 지금 다 다듬고요. 너무 바짝 다듬어 놓으면 또 이렇게 분리되는 경우도 있고요. 길람스는 새고 자고 요렇게 예쁘게 달고 있으니까 요대로 요대로. 그리고 윌리엄이요, 제가 지금 뿌리가 너무 받쳐서 한몸군생 아까 거였는데 이렇게 다 일일이 심기 좋으라고 분리해 놨어요. 여기에 그냥 이렇게 자연적으로 분리해 놔서 심을 겁니다, 여러분. 자, 이제서부터 식재해 보겠습니다. 저는 요 이탈리아 볼이요. 이탈리아 볼을 이거 썼던 거 재활용인데요. 제가 일단 이렇게 이탈리아 볼을 많이 넣어요. 넣고 그 다음에 요 마사도 조금 넣어주세요. 마사 안 넣으셔도 되는데 그냥 조금 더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굵은 마사 넣어주시고요. 요거는 지금 제 흙하고 이렇게 섞어 놓은 거예요. 이렇게 지금 흙은 손가락 외 마디로 하나만 들어가면 돼요. 요거 이렇게 보이세요? 요 화분. 요거 선생님께서 바위솔 화분 하라고 만들어 주신 거예요. 너무 예쁘죠?
그래서 오늘은 선생님 화분에다가 바위솔을 이렇게 심어볼까 합니다. 요거 심으실 때요, 여러분, 요렇게 보시면은요, 이게 흙이 기공이 있어서요, 물 주고 뭐하고 그러면 이게 다 이렇게 내려가요. 그러면 이렇게 한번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한번 해주세요. 심어 놓으면 이것도 유리하고요. 제 흙 100%로 심으셔도 되고요. 저는 일단은 마사 비율을 조금 높였고요. 7대3 정도, 마사를 7대3 정도 비율 맞추셔가지고 심으시면 좋아요, 여러분. 아무튼간 이렇게 소복히 좀 올려주세요, 여러분. <laughs> 그리고 올려주시고, 이거 이렇게 하면 또 들어가요. 시간 관계상 이렇게 지금 한다고 제가 보여드렸고요. 하시고 이제 보세요, 여러분. 돌멩이가 각각 모양이 다 틀리죠. 그러면 이 10개 갖고 또 어떤 건 9개가 가는 것도 있고 10개가 가는 것도 있고 8개가 가는 것도 있고 이래요. 그러면은 하나, 이렇게 돌멩이 작은 거 이렇게 2개 정도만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그쵸 여러분? 지금 보니까 3개까지는 너무 많고 요 화분에는 2개 정도가 적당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놓고요. 제가 아까 로즈봉황 뺀 대신 로즈봉황이 수량이 없어서 저는 이 플라멩고 홍학으로 지금 큰 얼굴을 중점을 두고 할 거고요. 요거 뿌리가 이렇게 튼실해요, 여러분. 보이시죠? 예, 이거 조금 뿌리를 자른 다음에 해주시면 좋은데요. 저는 지금 바로 심는 것 때문에 뿌리 안 잘라주고요. 요렇게 돌멩이에다가 모양을 내서 이렇게 잡고 심으시면서 이렇게 흙을 밀어주세요, 여러분. 그러면 뿌리를 받고 난 다음에 이렇게 지금 모양으로 이렇게 이렇게 밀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밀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빨간색이 좀 같이 들어가면 예쁠 것 같죠. 요거는 3색이에요. 저는 그냥 제가 여러분들한테 세트 구성할 때요, 어떤 걸로 드리고 어떤 걸로 못 드리고 이러지 않을 거예요. 그거 하려면 너무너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고요. 저는 지금 그나마 요즘에 지인분이 아는 언니가 와서 또 도와주셔서 조금 수월하게는 하고 있는데 그래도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이게 사이즈가 어느 정도 있어서요. 이 분이 한 30cm, 30, 한 2cm 돼요. 솔직히 말해서. 근데 아이들 이렇게 심으면은요, 10개 총 10개 갖고도 남아요. 여기는 빨간색이고, 흙이 좀 내려갔다 싶으면요, 여러분 심으시면서 이렇게 흙을 올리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아이들이 뒤처지는 거 없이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올리세요. 이렇게. 조금 입체감이 있는 게 훨씬 낫죠, 여러분. 그리고 가을에 물이 어떻게 들 건가를 상상을 하시면서 얘네들이 물이 어떻게 드는지, 요즘은 정말 너무너무 공부하기 좋은 게요. 유튜브나 또는 인터넷이나 이런 데서 너무너무너무 많이 알려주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물든 모습들 참고해 가지고 그거 대비해서 심고, 이렇게 자구들 새구들 많은 거는 밑에다가 걸치듯이 이 뿌리만 박으면 되거든요. 특별하게 해주는 거 없어요, 여러분. 저 심는 거 그냥 대충 심는데요. 아이들 잘 자라더라고요. 물론 이제 이렇게 심고 뿌리가 이렇게 보시면 요거 잡아 당겨지는 모습 보이시죠? 뿌리가 안에까지 당연히 들어가야 돼요, 여러분. 이렇게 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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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주시는 거예요. 모자른 거는 제가 흙을 채우면 되는 거니까 여러분 이렇게 해놓고 흙이 부족한 거는 밀었잖아요. 이렇게 채워주시면 돼요, 여러분. 흙 부족한 거는. 초보님들을 위해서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거니까 전문가님들은 <laughs> 제 거 참고하시지 마세요. 저보다도 훨씬 잘 하시기 때문에 제가 우리 초보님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심는 거 영상 올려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 지금 뿌리 있잖아요. 그럼 이렇게 잡아가지고 잡아 당기세요. 일단 이렇게. 그러면 뿌리가 요 깊이 다 박혀요. 그리고 난 다음에 보세요, 여러분. 지금 마사가 이렇게 떨어져 있잖아요. 올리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얘가 이렇게 굴곡이 있어서 딱 잡히죠?
처음에 심으면서 뭐 흙이 부족하다, 흙이 뭐 좀 저거 하다 그러면 이렇게 올리세요. 이렇게 눌러주시면 뿌리도 올라가고, 얘가 아직 이 흙에서 뿌리를 박은 게 아니니까. 그리고 보세요. 이렇게 심었죠. 큰 것들 위주로 우선 요건 루즈네요. 요거 루즈예요. 자구들 엄청 많이 달았죠? 지금은 물이 이래요. 제가 루즈 물든 거 보여드렸죠, 어저께. 묵으면 그렇게 물이 들고요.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해서 뿌리를, 안녕하세요. <laughs> 손님이 오셔서 제가 인사드렸어요. 요렇게 이렇게 심고, 이따가 얘는 잡아서 지금 흙이 여기 붕 떠 있어요. 이제 여기다가 흙을 채우면 돼요, 여러분. 지금 제가 흙을 다 못 채울 것 같아요. 양해해 주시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요런 거 있잖아요. 보세요. 이게 지금 따로 분리된 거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거예요. 이거 윌리엄이거든요. 뿌리 자체로 요렇게 박으세요. 요렇게 지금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 요거 지금 내려갔죠? 이렇게 그러면 또 올라가죠? 그리고 요런 작은 아이들은 보세요, 여러분. 뿌리가 이렇게 좋아요. 이거 턱스트로 선셋입니다, 여러분. 겨울에 진짜 월동 최강자고요. 바이솔, 그 솔방울 바이솔과예요. 그래서 고급종에 속합니다. 저는 여백이 있는 게 싫어서 이렇게 심습니다. 여러분들은 조금씩 여백을 가지셔도 돼요. 저는 일단 제 식대로 심겠습니다. 마사 비율이 높으면 흙의 기공이 많아요, 여러분. 지금 제가 몇 개 안 심었는데 이렇게 꽉 차죠. 지금 포토레드 와인이요. 밥은 너무 좋은데 어떤 거에 약간씩 치마 입은 애들이 있어요. 치마 입은 거 여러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요거 이렇게 저도 지금 치마 입은 것들이 있죠. 치마 입은 거는 과감하게 잎 떼어내세요. 요렇게. 그 다육이가 아니라서 절대 잎꽂이 안 됩니다. <laughs> 어떤 분이 이게 잎꽂이가 되는 줄 알고요. 잎을 다 꽂아서 가지고 오셨더라고요. 제가 그거 모습 보고 옛날 저 초보자 때 생각이 너무 많이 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요거는 순전히 여러분들 <laughs> 초보맘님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영상 올려드리는 거고요. 뒤집어내진 애들은 어차피요, 이게 회생되는 게 시간이 오래 걸려요. 요렇게 자구는 그거는 어차피 다시 다 할 거니까 이렇게 누르시면요, 여기는 얘가 딱 소리가 안 나네. 여기 해야지 저거 붕 떠서. 보세요. 마사가 조금 흐르는 거는 신경 쓰시지 마세요. 일단 꽉 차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 보세요. 윌리엄이 물들면 정말 환상이거든요. 요 포토레드 와인은 아주 정말 장미처럼 물이 들고요. 윌리엄은 여기는 맑게 들고 끝은 정말 빨개져요. 색깔 너무 환상이겠죠. 그 색을 비율을 맞추시면서 심으시면 너무 좋아요, 여러분. 포토레드 와인 지금 하나 떨어진 거, 여기가 뿌리가 있죠. 요거는 지금 다 말랐죠. 끝이 다 마른 거는 바로 흙에다 꽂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상하지 않아요. 근데 끝이 안 마른 거 있어요. 어떤 거냐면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보시면 여기 덜 말랐죠. 요런 거는 바로 꽂으시지 말고 하루 이틀 정도 말리세요. 그럼 바짝 마른 다음에 꽂으신 다음에 꽂으시면 애들 하나도 안 상해요. 요렇게 지금 요런 식으로요. 지금 요거 말랐죠? 깔끔하게 말랐죠? 깔끔하게 마른 거 제가 이렇게 꽂습니다. 밥이 좋아서요. 지금 요게 제가 보내드리는 게 11개, 어떤 거는 9개, 가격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여러분. 그거 감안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거 빼고 큰 거 넣어줘. 아주 노련하고 전문가님들은요, 제 영상 안 보셔도 돼요. 저도 아직은 진짜 많이 부족하거든요. 석부작, 목부작도 너무너무 하고 싶고요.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사실은.
남아요, 남아, 여러분. 화분을 어떤 걸 쓰실지 모르지만 제가 지금 이거 지금 딱 10개 골른 거거든요. 근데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10가지를 심었는데 지금 자리가 이게 요렇게 보시면 좀 남았어요. 그래서 저는 남은 아이들 이렇게 꽂을 겁니다. 옆에 갖고 심으실 분들은 그냥 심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꽂으시면 흙이 이렇게 떨어져 나간 애들이 있어요. 그럼 여기다 채우세요. 이렇게 기공이 있어가지고요. 채워 놓으시면 됩니다. 뿌리 좋은 애들만 제가 이렇게 얼추 된 것 같아. 잠깐만요. 짜잔! 완성품입니다, 여러분. 요거 요렇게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거 지금 10개 갖고 요렇게 심었습니다. 어떤 분은 9개가 될 거고, 어떤 분은 10개가 될 거고, 어떤 분은 11개가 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제가 선물로 보내드리는 크라운 왕관, 여름에 받아놨는데 아이 죽을까봐 물을 워낙 안 줘서 너무 작아요. 그렇지만 그것도 포인트 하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위주로 해가지고 하시면 되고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보내드리는 거 이렇게 보시면 지금 밥도 많고 좋죠. 가을 첫 물건이라 밥도 좋고 아이들이 건강하고요. 얼굴도 크고 짱짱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제 거 받아보시고 후회 안 하실 거예요. 요렇게 지금 화분이 한 32cm, 33cm 되는 분에다가 제가 모듬 합식을 요렇게 심은 거고요.
포인트를 주실 때 얼굴 큰 거를 중심에 어디에 둘 건지를 염두를 하셔가지고 하시면 좋고, 화분에 돌을 얹으실 때 큰 돌 하나, 작은 돌 하나 이렇게 하고요. 이 높낮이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요렇게 보시면 요렇게 흘러내려가고 요렇게 돼 있죠. 요런 식으로 심으시면요, 아이들이 물러서 가는 것도 맞고요. 그 다음에 건강하게 자랄 수 있습니다. 마사 비율이 어느 정도 있으셔야 되고요. 요렇게 여러분 어떤가요? 요렇게 한번 심어서 흙놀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 휴일이에요. 내일은 또 출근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죠? <laughs> 좋은 주말 또 좋은 휴일들 되시고요. 저는 지금까지 토동이 다육의 토동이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